1061번 보세요.
잘라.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가 x가 하나뿐일 때, x가 하나뿐일 때, 알겠어요? X가 하나뿐일, 정수 x가 하나뿐일 때야. 정수야, 자연수 아니다. 상수 a의 값의 범위다. 고민하지 마. 일단 머리가 먼저 움직여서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숙달이 안 된 겁니다. 부등식 나왔고요. 부등식 지저분하게 나왔잖아요. 지금 이쁘게 나온 거예요, 이거 지금?
아니,
부등식이 이쁘게 나와 있는 건 이렇게 이게 이쁘게 나와 있는 거야. 이뻐 안 이뻐? 전혀 이쁜 식이 아닌 게 이쁜 식으로 바꾸라고.
아니요.
이해가요? 문자는 x만이고 나머지는 다 숫자처럼 보여야 되는 거고 이쁘게 바꿔. 그걸 망설이지 말라고. 손부터 대야 돼요. 머리로 뭘 하려고 하지 마라. 알겠는가? 자, 그러면 10 양변을 싹 다 곱해보면 어떻게 될까? 4x 플러스 8, 그 다음 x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는 거니? 아니야? 4x 넘어오면 어떻게 돼? 6x 될 것이고 넘어가면 어떻게? 18. 그 x는 어떻게? 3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지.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잖아.
네.
그죠? 그 다음 밑에 것도 한번 볼까? 마이너스 a만 이항시켜버리면 되겠네. 그럼 x 마이너스 a 이항시켜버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그쪽에 연립하라는 거지. 위에 게 이쁜 거야, 밑에 게 이쁜 거야? 이게 이쁜 거잖아. 아름답잖아. 뷰티풀. 에? 이렇게 바꿔놓고선 그 다음 뭐 하자? 수직선에 나타내라고 사정없이. 3하고 a 중에 뭘 갖다 체크하자? 3부터 일단 체크하자. 누누이 얘기하지만 둘 다 문자로 나올 수 있어요. 둘 다 문자로 나올 때는 어떻게?
네.
둘 중에 하나 하면 돼. 그냥 아무거나. 3 갖다 체크하고 x가 어떻게? 흰돌이죠? 그죠? 그 다음 작다지? 이렇게 이렇게 가자. 됐죠? 그 다음 여기를 표시해야 되잖아. 상상의 나래를 펼치라고. 상상의 나래. 정수 x가 어쨌든 존재하긴 존재하지.
네.
해를 갖는다 안 갖는다? 갖는다. 공통범위 있다 없다?
네.
있다야. 공통범위가 있어야 되는데 x는 a보다 크대. 그럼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A가 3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야 돼? 눈으로 보는 거에 익숙해지지 마. 니들 머릿속을 자꾸 보라고. 3보다 a는 왼쪽 오른쪽.
왼,
왼쪽에 있어야 되지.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 연립방정식의 해는 공통범위라는 걸 늘 머릿속에 꽉 박아놓으라는 게 이제 그런 거야. 당연히 해 찾는 뭐 그런 것 때문만이 아니라고. 얘는 이게 흰돌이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 그래야 어쨌든 이게 존재하는 거가 되는 거죠. 이해 가냐?
가요.
정수 한 개의 정체를 파악해야 되겠네. 정수 한 개의 정체. 정수 한 개의 정체. 정수 한 개의 정체는 뭘까요?
2.
2.
얘 빗금친 부분은 3보다 지금 왼쪽에 있으니까 작은 거지. 여기다 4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 그것도 완전 진짜 정말 뭔 피꾸짓이야. 이게 2라고 써야 되겠죠? 2지. 얘는 얼마야? 얘 1이. 1은 바깥에 있어야 돼. 그럼 A라는 건 우선 대략적인 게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라는 게 대략적이긴 한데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부등호 방향, 부등호 결정해 줘야 되죠?
네.
네.
뭐 알아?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제일 잘하는 용준아.
네.
인터뷰 해보자. 인터뷰 누구한테 해야 돼?
A에게요. 다.
흰 돌을 포함한 A.
A.
정확하게 표현. 알겠죠?
네.
이 흰돌, 검은 돌 중요한 거 알잖아. 자, 우리 용준이가 인터뷰하면 또 살짝 돌리기 시작하겠죠. 자, 용준아, 인터뷰 시작.
그것도 일단 이 자식 하면서.
이 자식아, <laughs> 이 새끼야, 뭐 이 자식아, 욕만 섞이지 말고.
네. 네.
흰 돌을 포함한 A한테 물어보는 거야. 얘야, 너는 뭐가 돼도 상관없냐?
A야, 너는 1을 포함할 수 있니?
1을 포함할 수 있니? 그치, 그렇게 물어봐도 상관없고.
네.
뭐 인터뷰라는 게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얘 가려놓고 얘가 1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2 돼, 안 돼?
아,
얘가 1이라고 생각해봐. 2 돼, 안 돼?
돼요.
2 돼도 상관없지. 2 되잖아. 맞지? 등호 붙어, 안 붙어? 붙는 거지.
돼요.
그 다음 2라고 물어봐봐. 얘야, 넌 2가 돼도 상관없냐?
아니.
얘 2가 되는 순간 자연수계수, 정수계수 하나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와버리죠. 왜? 2를 포함하지 않으니까.
네.
그러면 부등호 붙이면 돼, 안 돼? 등호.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그럼 A 값의 범위는 뭐야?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와. 답 몇 번?
2번.
왜? 틀렸어?
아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이해 갔습니까? 61번 질문자가 누굽니까?
저요.
찬민아 이해 갔어?
네.